2개 이상이 충족될 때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자발적으로 착용하도록.
질병관리청은 4개 중 2.5개가 충족됐다고 밝혔습니다. 2주 이상 연속 감소, 충족, 한 달 중환자실 여유분 50% 확보, 충족, 위중증 환자 감소와 주간 치명률 0.1% 이하 절반 충족, 고위험군의 백신 접종률 미충족입니다. 방역당국 관계자는 감염 재생산 지수는 4주 연속, 주간 중증화율과 치명률은 3주 연속 감소 추세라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 10월 말 7차 유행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감염 재생산 지수가 1 밑으로 떨어졌고 위중증 환자 자체는 감소하지 않았지만 중증화율이 감소하고 있어서 위중증 환자도 곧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이에 따라 설 이후로 예상됐던 실내 마스크 완화 조치도 이르면 설 이전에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지표가 사망자 숫자인데 사망자 후보가 되는 신규 중환자 숫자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.
중환자 신환이 있어요. 중환자 신환 추세가 내려가는 추세이고 그렇다면은 다음 주 초쯤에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토의를 해도 된다.
방역당국은 중국발 유입에 따른 국내 변이와 환자 수가 최종 변수이며 이것도 일주일 정도면 판가름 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